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시편 16편 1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기쁨과 평화와 행복을 얻습니다. 온 하늘은 인류의 행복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어떤 피조물의 즐거움도 막지 않으십니다. 고난과 실망을 가져오고 행복과 하늘의 문을 닫아버리는 방종을 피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세상의 구주께서는 불순종하는 자들이 결코 얻지 못할 최고의 복을 얻게 하는 의무들을 수행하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인간에게 진정으로 행복한 삶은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안에 계시는 삶입니다. 예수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고 쾌활하고 즐겁습니다. 그 음성에는 상냥함이 깃들어 있고 그의 행동에는 영적이고 영원한 것에 대한 존경이 배어 있습니다. 그의 입술에서는 하나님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즐거운 음악이 메아리 칩니다. 이것이 바로 경건의 비밀입니다. 그것을 쉽게 묘사할 수는 없지만 느끼고 누릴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의 평화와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시험이 와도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무시당해도 개의치 않습니다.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의무가 더 무거워지고 유혹이 더 커지고 시련이 더 심해져도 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필요한 만큼 능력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기독교 신앙은 생동감 있게 삶 전체를 지배하는 원칙이자 활발하게 작용하는 영적 힘입니다. 그들에게는 젊음의 발랄함과 패기와 유쾌함이 끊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말라버린 웅덩이나 물빠진 우물같이 않습니다. 그는 산에서 끝없이 샘솟는 시내와 같습니다. 바위에 부딪히며 흐르는 시원하고 상쾌한 물은 피곤하고 목마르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에게 생기를 북돋아 줍니다.